이 제보자 한 사람은 되게 당황스러울 수 있어요. 야, 이렇게 많이 이별을 했다고? 제보자 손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분이 한 3달 됐는데.
얼마 안 됐네.
제가 그렇게 전화를 오래 한 적은 처음이었어요. 1시간 반?
남자랑.
그때 진짜 저는 태어나서 전화를 그렇게 오래 한 게 처음이에요.
땀나다, 땀.
네, 그렇게. 네, 그렇게.
뭐 이분입니다. 자, 김진곤 씨입니다. 네.
아, 이 둘 아니야! 이 둘이 아니야! 와, 대반전 뭐야 이거?
나 이거 얻어 걸렸어요.
지섭 씨는 이분들이 헤어진지 알았어요?
몰랐어, 죄송합니다.
몰랐죠?
몰랐어, 죄송합니다.
이모티콘이 아직 남아있더라고요.
아, 헤어졌는데.
네, 실연의 아픔에서 전 중기라고도 좀 생각을 하는 게.
맞아. 미끼를 하나를 던졌는데 두 명이 다 껴가지고 지금.
잠깐만. 네, 힘들어요.
어우, 난 못하겠다 이제 이거. 어우, 야, 이거 어떡하려 그러냐.
진곤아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진곤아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야, 진곤. 이상형이었어요?
네, 저를 되게 잘 챙겨주고 해가지고.
네, 이상형은 계속 바뀌어.
사귀면서
이게 괜찮아지.
사귀면서 되게 많이 헤어질 그 위기가 되게 많았거든요. 네, 제가 맨날 잡고 했죠.
얼마나 사귀었는데?
1년? 안녕하세요. 저는 S팀에서 햇병아리를 맡고 있는 김진곤이라고 합니다.
지금 3개월이 지난 후의 감정은 그때 통화했을 때랑 같아요? 아니면 달라졌어요?
내가 정말 싫다고 하면 너가 떨어져 주는 게 맞다라고 얘기를 해서 이제 진곤이가 정리를 한 거죠. 마음의 정리를.
아, 정말 세게 나왔구나.
예.
아이고, 우리 진곤이는
아니, 되게 잊고 살고 있었는데
지금 얘기를 하니까 우리 진곤이 얘기만 하면 자꾸 이래. 아직도 너무 그냥 가슴에 있나 봐. 어떻게 누군데 이씨. 얘기 형이 저기 할게.
저렇게 잘생기고 귀엽게 생겼는데
지금도 보고 싶죠? 그냥 다시 만나자고 하면은 만나고 싶죠?
아니요, 근데 지금은 정리를 했어요.
아니에요. 그거는 제가 확실히 아는 게 저도 이 부분에 있어서 저도 10년 동안 만나고 헤어지고 여러 가지 경험이 많거든요.
아, 재수 씨랑 그죠?
근데 아까 그 얘기를 했을 때 상담 받고 싶다고 했어요.
예.
그거는 아직 이게 내가 다시 다가가도 되는 건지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아니, 정리는 했는데 아직도 헷갈리는 거예요.
동해 씨는 어땠어요, 재수 씨?
그러니까 저 한 만나면 10년 동안 엄청 많이 헤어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아니다, 우리는 아니다, 아니다 해도 항상 제가 먼저.
이거 봐봐요, 예.
근데 진짜 1년도 넘게 헤어진 적이 있는데 또 다시 만나서 결국에 결혼까지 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도움인가 아닌가 모르겠지만 상담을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이번에도 충격적인 사연이 이어집니다. 네.
저는 S팀 편 친해지길 바래를 찍을 뻔했던 상대를 제보합니다. 저도 원래 이 모델분과 진짜 안 친했거든요. 근데 하루는 S팀 대표님께서 친해지라고 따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처음 말씀하셨을 때는 잘 둘러댔죠. 하지만 저를 볼 때마다 쫓아다니면서 친해지라고 하니까 참다 참다 짜증이 확 나더라고요.
세다.
대표님한테 화를 낸 적도 있어요.
어머 어머 세다. 성격이 좀 있는 사람이에요.
아니 친해진 것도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네모야, 친해지길 바래.
자, 그러면 그 제보자를 한번 그럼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제보자 주인공 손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Put your hands up.
둘, 셋.
와, 완전 포커페이스야. 와. 와, 포커페이스 짱이야.
그 친구가 외국에서 활동을 하는 친구예요. 그래서 겉도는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이제 예, 근데 왜 나는 항상 그런 일을 해야 되냐? 예, 좀 귀찮기도 했고. 전 아니죠? 전 아니에요. 난 아니에요.
It might be you because if you work with her.
I did. 어, 잠깐 난가?
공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깜짝 놀랄 겁니다.
어머나.
아예 다른 사람인가 봐. 하나, 둘, 셋.
이혜정 언니. 이혜정 언니.
근데 혜정 씨가 겉돌 일이 없잖아요. 어느 정도 그렇잖아요. 이쪽에서는 선배급인데.
아, 근데 제가 25살 때 데뷔를 했어요.
네.
보통 친구들이 고등학생 때 데뷔하는 친구들이 많고 늦어도 20살 초반에 데뷔를 해요. 근데 제가 20살, 25살 데뷔해가지고 만약에 수임이랑 저랑 동갑내기면은 정말 할머니뻘, 할머니뻘, 뭐 조상뻘이에요.
할머니가 놀랬어.
<laughs> 동갑인데도 불구하고 가까이 할 수는 없었어요. 네.
몇 년 전 얘기예요, 이게 혜정 씨?
한
아, 너무 오래전 얘기구나.
뉴욕 가기 전이니까 뭐 한 10년 됐나 봐요. 10년, 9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친한 만큼 좀 많이 투닥거리고 싸우기도 하는데 또 잠깐 삐졌다가 또 화해했다가 그거를 오락가락해요. 이러다가 친해졌어요. 이제 이렇게 돼서 얘기를 한 거고.
근데 너무 웃긴 건 자기 조금만 화가 나면은 자꾸 선배해요. 야, 내 밑으로 뭐야, 갑자기.
어쩔 수 없어요. 예, 사람이.
근데 그렇게 그 잦은 티격태격이 되게 오래가는 친구가 될 수 있어요. 예. 그렇죠, 아무것도 없었던 친구들이 한 번 토라지면 영원히 그거는 안 보더라고요, 그냥. 예.
그래. 그래.
Just close my eyes, let the music carry me away. And I put my headphones on, turn the real world off, and I get lost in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얘들아.
누나, 난 전화해.
자, 이렇게 또 한 주가 지나가. 좀 깨끗하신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와, 시원함까?
야, 진짜 미쳤습니다. 아, 때밀고 싶어가지고요.
야, 아무리 좋아도 이제 너무 같다. 또 개인 방송해야지.
안녕하세요.
해명해.
울버린입니다. 반갑습니다. 거친 남성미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시간 4시예요. 미쳤습니다.
이 순간 딱이야. 이채널.